아이돌도 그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윈터 카리나도 다 귀파고 곱하고 해요. 사람이 내가 얼마 전에 쇼츠에서 윈터를 봤는데 너무 예쁘더라. 걔는 뒤에서 하고 시로는 앞에서 한다고? 내가 언제 여러분들 앞에서 귀 파는 거 적 있어요?
야 임마. 윈터는 이슬만 먹고 살아.
거짓말하지 마! 근데 윈터 진짜 이쁘더라. 나 윈터가 옛날에는 윈- 뭔가 카리나가 더 예뻤거든요? 근데 뭔가 요즘은 윈터 스타일이야. 뭔가 스타일을 바꾸셨나봐. 머리 스타일이 좀 바뀌었는데 뭔가 나는 나는 윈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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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승. 그래서 말인데 윈터가 예뻐 시로가 예뻐? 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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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배웠구만. 잘 배웠어. 그래 그래 대답 잘했네. 그래 그래. 그럼 윈터가 이뻐 카리나가 이뻐?
그걸 말이라고 하시나요?
음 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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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잘 말했군. 목숨 살려줄게. <laughs> 휴 뭐야 휴 뭐야 흠흠잉.
휴 애들아 한잔해.
한잔해. 뭐.